Nope.
알았어?
Nope.
좀 늦지 않았어? 이렇게 왔어. 안녕하세요, 샤딩 여러분. 저희는 국제커플 제이입니다.
사샤.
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. 저희가 이제 강아지 클로이가 다리를 다쳐서 좀 케어 좀 하느라 저희가 다른 걸 당분간 많이 못했어요.
맨날 병원도 가고 관리도 하고.
맞아요. 그래서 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 오늘 저희 형이 집에 놀러 오기로 했습니다. 집에 놀러 오면은 밖에 나가기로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 형한테 몰카를 해본 적이 없더라고요.
<laughs> 맞아.
그쵸?
어.
그래서 아이디어가 생각이 났는데 저희가 어떻게 몰카를 할 거냐면 일단 형이 오면은 무시할 거예요.
음. 음.
형이 와서 안녕 하면은 약간 시큰둥한 반응, 약간 대답도 안 하고 단답을 하거나 뭐 못 들은 척을 하거나.
음. 음.
형은 당해본 적이 없거든 이런 걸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랬을 때 반응을 한번 보기 위해서 일단 형이 오면은 카메라 켜고 한번 반응을 <laughs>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지금 그래서 형이 오고 있을 건데 형이랑 저랑 사이가 엄청 좋단 말이에요.
음.
그치?
뭐.
그래서 사실 웃으면 안 돼. 어?
너도!
<laughs> 웃으면 바로 들킨다, 알았지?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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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빨리, 빨리, 빨리.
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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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알았어, 어?
오랜만이야.
알았어?
뭐야? 아이고 오랜만이야. 아이고 오랜만이야. 내 거야, 안 돼. 이거 내 거야. 안 돼.
너의
바로 나가? 이렇게 나갈 거야, 옷? 그래?
야, 울고.
좀 늦지 않았어? 그렇게 왔어?
너 커피 마실래? 커피 만들어줄까?
맞아, 클로이. 아이고.
럭키. 럭키.
오, 그렇지. 너도 나가 오늘? 나갈 거야? 나갈 거야. 장난감 있어?
뭐 먹었어?
응?
뭐 먹었어?
응, 먹었어.
그래? 뭐 먹었어?
아침에 밥.
아, 오케이. 너네 뭐 마셔? 나가? 마시고 나갈 거야?
응.
아, 그래?
지금 몇 시야?
지금?
사실 몇 시야?
5시 24분.
지금 곧 6시야.
그래, 시간이 늦었냐 왜 이렇게? 원래 아까 우리 일찍 만나기로 하지 않았어?
나? 나 아니야. 나 바로 온 거야, 오늘.
맞아, 오늘 늦었어.
그래? 미안해. 근데 원래 바로 온 거야, 나 이거.
미안해 해야지.
그래? 알았어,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아니, 나 바로 온 건데, 오늘? 내가 늦었어, 럭키야? 나 늦었어?
아유, хороший собака, хороший собака. 여기. 아니야, 이렇게 안 돼.
아, 옷 갈아입어야겠는데.
천천히 준비해. 어차피 늦었어.
아니, 아까 옷 그러고 나간다며. 아니, 뭐해?
괜찮아, 어차피 늦었어, 너 때문에.
나 안 늦었잖아.
우리 TV 좀 볼까?
TV 좀 보다 나가자.
그래.
TV도 보다 나가?
응. 그냥 보지 말자. 재미없다.
그래.
어?
웃으면 안 돼.
일로 와봐.
응.
응. 전에 그래서 아까 형이 오기 전에 우리가 말을 한 게 있는데 그 말을 해줘야 되나?
따다.
몰카입니다.
뭐야 이게?
몰카입니다.
갑자기 아까부터 뭔가 이상해 얘네들이. 아니 이럴 줄 알아서 뭔가 갑자기. 야.
어때?
아, 이러려고 불렀어?
아 근데 나 못하겠어. 뭔가
너무
뭔가 화날 것 같아, 그치?
얘네가 뭘 자꾸 불렀는데.
자, 어떠십니까?
좋네요.
<laughs>
좀 apologize 해라 빨리. 네 형이잖아.
아니,
나
부르지 마.
<laughs>
나 왜 불러서 이런 거 하냐고.
나가자, 야 빨리 나가자. 야, 우리 나가야 되는데, 어? 지금 뭐
아니 너네 이러고 나간다며 지금.
나가자.
옷 다 입었다며.
나가자.
제이, 너 미안해 해야지.
그래서 미안.
<laughs> 미안.
미안.
그래.
미안.
한 번만 더 해봐.
한 번 더 할게. 자, 그래서 형한테도 최초로 몰카를 해봤습니다.
뭐야. 그래. 어.
안녕. 안녕.
Here I am, I know it's been a while. I was in denial about my love. Here I stand, I know I walked away. Had to find the person I'd become.